잘 봐, 족밥이야.
저 이제 우리가 다 잡아야 돼, 우리가 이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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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우와, 뭐야, 저거. 와, 저 스킬 뭐야, 와.
와, 씨, 미친, 와!
와.
아, 블레이드.
앉아, 앉아, 앉아. 장판이에요.
어!
모두 구석으로 피해요.
야, 또 죽으면 어떡하냐, 너는!
한조!
뒤로, 뒤로 나와, 뒤로 나와! 뒤로 나와!
와! 어, 헬미!
아니, 안 움직여.
헬, 헬미!
아니, 안 움직인다니까?
어,
뒤로 나와, 뒤로 나와. 내가 살릴게.
어, 헬, 헬미! 어, 어, 아, 어, 어.
내가 다 살릴 테니까!
야, 빨리, 빨리, 야.
뒤로 나와, 뒤로 나와!
와! 아,
뒤로 나와, 뒤로 나와.
와우.
와, 미쳤다, 미쳤어. 와, 왜 나한테만 지랄하는 거야?
저거 잡아야 돼.
아씨, 왜 다른 애들도 있는데 왜 나한테만 그러는 거야?
자, 우리 방장님께 맡기고 나가자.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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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으아!
야, 또 죽었어. 내가 죽었어, 죽었어.
자, 자, 다, 다음
<laughs>
헬미!
주자, 다음 주자.
야, 니네 할 수, 야, 니네 할 수 있어.
아니, 아니, 살려야지. 일단 살리고 와야 될 거 아니야.
야, 야, 나,
기다려봐, 기다려봐. 나 이거 만들게.
어, 어, 어.
어라, 블레이드!
아이, 뭐야, 이거. 야, 아, 유인을 하든 뭘 하든
다이너마이트 터져요!
살렸어, 살렸어.
나한테 안 오게, 나한테 안 오게 좀 해줘봐.
터져요! 터져요!
아, 왜 나한테,
지금 썰어!
야, 쏠았다, 쏠았다.
아, 아, 아,
지금, 지금 질러요!
다이너마이트 던져요!
아, 예, 아,
아까 내가 잡을게. 나와, 다 나와.
겁나 플레이 오답.
아, 와,
제가 잡을게요. 엔딩만 보세요. 네. 제가 잡을게요.
미안해, 빅헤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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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안 불러, 안 붙이고.
아니, 갓나 새끼야!
지금 너무, 너무 급박해, 지금.
제가 몸빵할게. 던져, 던져.
자, 자, 걱정하지 마.
있는 거 던져. 내가 몸빵할게.
Go, go, 탑 블레이드!
어, 아니네.
좋아, 붙었어. 잠깐만, 나, 나 다이나마이트 있나?
독일 흑인 남자.
조명탄, 조명탄, 조명탄. 다이나마이트, 다이나마이트, 다이나, 다, 다, 어, 나 다이나마이트 있잖아.
조명탄 왜 던져, 조명탄을! <laughs>
그럼 미리 말을 해줘야지. 야, 기다려, 야. 빅헤드, 야, 간다. 다이나마이트. 아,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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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빗나갔는데?
아이, 왜 나한테 던져요? 아이, 아이, 그냥 냅둬요.
아이, 야, 빨리 도망가, 야. 야, 야, 지금.
제가 잡을게요. 아이.
아니, 네가 잡긴 뭘 잡아, 이 자식아. 내가 도와주겠다는데.
아유, 왜 나, 아유, 아유, 이 사람들, 이 사람들 모두 방해하는 거 봐.
<laughs> 아, 내가 나왔다!
아유,
내가 나왔어! 비켜, 비켜! 비켜, 비켜, 나와, 나와!
아, 뭐야.
아유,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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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끝났어, 끝났어!
안 죽어, 왜 안 죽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아이,
아, 저거 맷집 장난이네.
계속 던져야겠다.
피해, 피해, 피해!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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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헬미!
아이, 그만 던져. 제발, 술사 그만 던져.
나한테 던지지 마, 나한테, 나한테 던지지 마. 어,
어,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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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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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몸 잡, 몸빵 할게요, 제가. 저 안 아파요.
좋아.
맞아, 안 아파요, 저.
좋아, 좋아, 좋아. 오, 저 돈다, 돈다, 돈다.
이게 뭐 하는 거야?
왜 잡고 있어? 잘 잡고 있어, 내가. 쉐기!
야, 야, 잘, 야, 잘하네.
해피!
역시 빅헤드가. 어,
안 되겠다.
우후!
아무것도 없어.
제길! <laughs> 저기 넘어가다니.
와, 나 여기 어디야? 와, 나 날았어! 아니, 미친! 낙사!
빅헤드 살리러 간다! 우리의 유일한 희망이야.
내가 나서야 될 때군.
어, 이제 갇혔다, 이거, 이거 갇혔다. 이놈 이거 갇혔어.
야, 있는 거 다 던져.
아니, 조명탄 누가 던진 거야?
아니. <laughs> 야, 누가 던졌겠, 누가 던졌겠냐.
아?
와, 헬미.
없어.
살릴게, 살릴게, 살릴게요. 아, 나 약 없어서 못 살리나? 아, 살릴 수 있다.
어, 어,
살릴 수 있다, 살릴 수 있다. 야, 누나, 나, 누나
살렸어요, 살렸어요.
어, 어,
나와, 그냥 누나 나와. 죽어.
아, 알았어.
어,
알았어.
죽어, 죽어.
알았어.
나와, 나와, 죽어.
아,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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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아, 이거, 이거라도 던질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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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니, 조명탄을 왜 던지냐고, 계속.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아, 이거 또 터진다, 또 터진다. 이거 제발 깜빡이 좀 치고 던져요.
아니, flare, 이거 flare, 조명탄, 조명탄, 조명탄이요.
아, 조명탄이야? 이걸 왜 던져? <laughs>
아니,
<laughs> 잘 보이라고, 잘 보이라고.
와, 와. 어,
앉아서 막기 하면 안 맞아요. 앉아서 막기 하세요. 앉아서 막기.
어, 그걸 미리 말을 했어야지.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홍방장 일어나!
앉아서 맞기.
살려줘!
갈게, 기다려!
살려줘!
아, 나 무기가.
우밍 일어나! 아니, 저
앉아서 맞기.
살려줘!
살렸더니 또 죽네, 저. 솜사탕 일어나! 솜사탕 안 살려진다.
안 살리신다고?
야, 빨리빨리 내가, 내가 시간, 내가 시간 끌고 있을 테니까 빨리.
솜사탕 일어나! 어, 씨.
앉아서 맞기 나와. 앉아서, 앉아서 맞기 나와.
아, 오지마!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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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저,
반장님, 적팀을 정확히 조준하셔야 막기가 작동해요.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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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완벽히 조준해, 완벽히, 완벽히. 에임을 따라가요, 에임.
정, 뭐라고? 폭탄 어떻게 한다고?
아, 저, 야, 저거 멋지네.
저 활 쏴드릴게요.
몸빵 간다, 몸빵 간다.
너 활이 있었어?
파이어맨 나가신다!
자!
비켜라! 우후!
<laughs> 지랄하지, 씨.
한조 대기 중.
오지마, 이 새끼야, 오지마!
아, 야, 무기가 던질 수 있는 무기가 없어.
저거 맞아봤어?
아!
아니,
살려줘라!
나 살려줘!
아, 살릴게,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내가 살려줄 테니까 시간 끌어. 오오오오.
진짜 네 명이랑 담당 일팀 한 명 지금 맞짱 뜨고 있다.
빨리 일어나, 빨리 일어나. 빨리, 빨리, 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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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나 살려줘, 나 살려줘! 내가 유일하게 도움될 거야.
와, 지금 언제 죽는 거냐? 저거 미친 거 아니냐? 저거 피가 도대체 얼마야? 이쯤 되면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네 명이라 더 그런 건가?
그냥 좀만 버텨. 이따 살려줄게.
아, 근데 그 와중에 배고프다. 아, 그 와중에 배고파.
저도요. 아!
아, 뭐가 없냐?
아, 많이 죽었다. 큰일 났다, 이거.
살려줘라.
아니, 뭐야.
살려줘라.
제발 나 좀 살려주라.
야, 헤드야, 헤드야. 야, 헤드야. 니가, 니가 살려라.
오케이, 오케이. 살릴게, 살릴게요. 살릴게, 살릴게요.
내가 얘를 유인, 유인하겠다. 자,
홍반장님의 희생 잊지 않겠습니다.
자, 나는 괜찮아.
여기서.
어, 이제, 아, 이제 오래 버텼다.
약이 없네, 약이.
야, 이거 뭐 어떻게 잡아야 되는데, 저거.
어, 어, 헬미. 어,
아니, 이거 난이도가 뭐야?
아!
헬미.
Help me!
아, 방어막 다 까여가지고 이제 아프다.
Help me!
와, 나 미쳤다 진짜. 아니, 폭탄은 그렇게,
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요, 여러분.
아, 내 하나.
와, 그걸 또 잡았다.
와.
어, 아, 아, 움직이지 마.
Help me, help me.
아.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아, 드, 드디어 잡았나? 자, 이제 사탕이가 상황을 이제,
아, 예.
어, 저기 저분 누르시는데요?
어, 나 어떻게.
어, 어, 하지마! 하지마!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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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눌러.
<laughs> 챙겼어.
아,
아, 내려놨어. <laughs>
아, 이거 아닙니다. 이거 아닙니다.
아니, 물건이야.
아, 그거 아니지, 그거 아니지.
일단, 일단 요거를, 일단은 홍방장님이 오셔서 이 아이를 드시기 바랍니다.
어, 너, 에.
이거 좀 치우자. 야, 다리 좀 치우자.
야, 야, 하지마, 야.
닭발 좀 치우, 닭발 좀.
야, 너 누구지 마라, 너.
닭발 좀 치우자, 이거. 닭발 좀 치우자, 치우자.
자, 이 아이를 내가 들겠어.
자, 이 아이를 들고 저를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좋았어. 어, 저거 제가 잡았으면 큰일 날 뻔했다, 진짜. 어, 끔찍해.
자,
내려놨잖아. 편, 편집 잘 해주겠지.
아, 사탕아.
예. 왜요? 또 죽으셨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문제가 좀 생겼는데.
예. 예? 뭐, 왜, 왜요?
너 지금 밖으로 나갔니?
징그러워.
아니요, 지금 저 여기 있잖아요.
너 왜 제자리 걸음하고 있어?
그럼 이제, 그니까.
어, 난, 난 정상으로 보이는데?
나, 나 왜? 나 지금 잘 움직이고 있는데?
어.
난 제자리 걸음하는 걸로 보이는데?
이거 너 아니냐?
난,
이거 너 아니냐?
나, 나야, 나야, 이거.
아!
아, 이거 그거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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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껴서 그래.
야,
이거 치우면 돼, 이거. 요거 치우면 돼. 안 치워지네? 조졌네?
야, 사탕이가 가는 걸 빅헤드가 따라가. 그럼 내가 빅헤드를 보고 따라가게.
자, 비켜 따라와.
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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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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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잠깐만요.
<laughs>
어, 자, 비켜보세요. 사탕 여기 있는 거 맞죠?
어, 그 문.
음, 거기 껴있어.
야, 그게 아직도 남아있었냐? 야, 얘는 소용없어.
안 빠지네. 사탕 어디로 가면 되냐? 어.
자, 따라와.
음.
나 애가 없어졌어.
아예 있어, 들고 있어.
애를 지금 안고 계세요, 지금. 괜찮아요. 전혀 당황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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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가 있어. <laughs>
여기서 잠잘 수 있다. 한숨 자고 갈까?
안 돼, 안 돼.
밤인데?
따라와. 우린 잘 시간이 없어, 지금.
내 투명 인간을 빅헤드가 따라가고 내가 빅헤드를 지금 따라가고 있는데?
<laughs> 할, 할로우맨이야.
따라와.
참 요상한 게임이야.
내가 퀵실 보여. 자, 여기다가 그 이 군형에다가 넣으면 됩니다.
아, 그거는 그까지는 알고요. 아, 그까지 원래 있었던 거고요.
예, 예.
분기점을.
음.
후후, 축하합니다.
와.
우후.
오, 야, 왜 그러냐?
야, 감동 좀 깨지 마.
에?
가만히 있어.
아, 미안해. 여기 앞에 뭐 있어요, 형님? 누르셔야 하는 것 같은데?
좋아, 여기서 얘를 이제 만져야 돼.
맞냐?
마, 맞을걸? 아,
핸드폰인가, 이거?
자, 이제 keycard, keycard.
아, 여기로, 여, 여, 자, 이제 여기로 오셔야 됩니다.
아, 알았어, 잠깐 있어봐.
아, 배고.
Key card, key card 주워요, 다들. 여기 key card.
Keycard 주웠고요. 자, 이제 얘는 죽었습니다. 자, 솜사탕이 어딨지?
자, 여기로 오시기 바랍니다.
아, 이제 솜사탕 제대로 보인다, 야.
여기, 여기. 자, 여기를 누르고 문을 여시기 바랍니다. 홍방장님께서 직접.
음.
와, 이게, 이게 다 같이 보여야 되는데 왜?
아, 저희도 옆에서 다 보이긴 합니다.
네, 되게 어, 어벙하게 보여서 그렇지.
와, 이게.
자, 홍방장님이 앞장서시기 바랍니다.
아, 우리는. 됐다.
어, 예전 엔딩이랑 다른 거야. 예전 엔딩 봤어.
자, 홍방장님이 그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여기에 뚫려있는 이 동굴로 가셔야 됩니다.
<laughs> 어.
자, 사주 경계를 철저히 해주셔야 됩니다.
이거 예전, 이전이랑 똑같지 않아? 지금까지는?
거의 비슷한 듯?
음.
어, 안 보여.
어두워.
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어두워.
제가 앞에 밝혀드림.
아우. <laughs>
어, 다 썼네.
좋아, 클라이밍을 해야 돼. 애를, 애는 어딨어? 어쨌든 애가 있겠지?
자, 애를 구하는 것보다 일단 이거를 타고 가는 게 우선입니다.
아, 맞다. 나 애 놓고 왔지. 그러면 클라이밍을 하고 가겠습니다. 이거 만약 없었으면 엔딩 못 받겠네.
네. 그렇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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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게 필요한 거예요.
어, 큰일 났다, 이거. 이,
음.
아, 방금 그 여자애를 넣었는데
이거 버그. 아, 됐다.
아, 이거
실패한 거야? 그거에?
음.
아니구나.
아, 여자애 넣어서 아들을 재생시키려 했는데 실패한 거구나.
여자애가 이미 죽었지.
이해함. 어, 우리가 죽였잖아요.
잔인하게. 다이나마이트 몇 개나 쓴 거야?
한 이십 개 정도 던진 것 같아.
아, 여기도 애들 있는 거 아니겠지?
여자애 그 다리 저기 뭐야 이빨 많이 붙은 마체테로 한 이십 번 그었고.
어? 내려가는 길이다.
자, 잠수복을 입고 홍방장님은, 어, 선두를 서주시기 바랍니다.
이미 그렇게 하고 있어.
좋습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아, 에어컨 계속 껐다 키네, 부럽게.
와.
선풍기는, 선풍기는
부르주아.
너네 집엔 에어컨 없어?
죽지 않는다고.
저희 집, 예, 저도 물 나와서 못 키우고 있어요.
우리 집 에어컨 물 나와요, 형님. 저거 에어컨이 제 머리 위에 달려있는데 침대에 저기 자다가 자꾸 물벼락 맞아요. 그래서.
그 왜 예전에 중국에서 물고문도 있었잖아.
어. 원래 갑자기 물 맞으면 그거만큼 놀라는 게 없거든.
그런 느낌. 음.
자꾸 콧구멍에 물 들어와 자다고 자고 있으면.
어, 나 굶어 죽게 생겼네. 그러고 보니까.
나도 굶어 죽을 것 같은데?
자, 자, 일단은 빨리 수영을 쳐서, 수, 수영, 수영, 수영을 쳐서 지상으로 가도, 가도록 합니다.
수염을 쳐서.
지상으로 가자마자 지금 초코바 바로 먹어야 된다.
헤엄을 치는 거야, 수염을 치는 거야?
헤엄을 칩니다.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나 굶어 죽는다. 나 피도 없다 지금. 나 왔어.
자, 자, 나오자마자.
초코바, 초코바, 초코바 타임.
좋은 거지. 에어컨 많이 쓰면 안 좋대.
어, 됐다.
여기 어디야?
편안.
아, 자, 갔다
뭐 어디 갔어?
자, 이제 돌, 이제 돌을, 돌을, 돌을 얹습니다.
오겠습니다. 갔다 오겠습니다.
나
좀
어, 나 이거.
왔어, 왔어.
제때제때 좀 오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습니까?
알았어, 알았어.
예. 뭘 몇 개?
자, 다 됐습니까, 님들?
자, 제가 플레이어를
아, 이거 왜 이렇게 렉이 걸리냐,
자, 굶어 죽기 전에.
나 먹을 것 좀, 나 먹을 것 좀.
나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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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꺼졌어.
자, 잽싸게 먹습니다.
뭐, 뭐가 이렇게 어둡냐, 여기?
어, 떨어질 뻔했다.
와, 이거 뭐야?
자,
용암, 용암 뭐 화산 분출이야? 얘네 왜 다 이러고 죽었대?
너 엔딩 본 적 없어?
자, 비록, 자,
우리 같이 엔딩 봤잖아.
어, 근데 얘네가 왜 죽었는지 모르겠어요.
모르지.
왜
그렇죠.
나도 몰라.
모르.
죽었죠, 얘네? 화산 분출 맞나 본데?
자, 비록 조명은 없지만 홍방장님이 선두를 섭니다. 자, 내려갑니다.
이제 엔딩 보여준대.
여기 왜 내려왔습니까?
네가 내려오라고 한 거 아니냐?
여, 여기 내려가는 거, 내려가는 거 아니지 않나, 여기?
나도 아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자, 다시 올라갑니다. 홍방장님이 선두에 서서 올라가도록 합니다.
<laughs> 어, 어. 아니, 보통은 여기서 내려가지. 이게 내려가는 게 딱 보이니까.
그것이 바로 함정이라는 것이죠. 자, 절벽 따라서 홍방장님이 선두에 서서 앞으로 가도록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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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가 있군.
뭔가가 있습니다. 하지만 뭔가에 휩쓸리지 않고 선두에, 선두를 계속해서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무슨 선노가 몇 번째야, 임마. <laughs> 뭐 박스 같은 거 뭐 약 없나? 뭐 티오피 있고.
저건 뭐지? 어, 방풍 랜턴, 비닐.
수상하다.
랜턴이 중요한 게 아니라 선두에 서는 게 중요합니다.
수상하다.
아,
<laughs>
계속해서 앞으로 약진하시기 바랍니다.
아,
약지.
다 온 건가? 그런 건가? 도착한 건가?
어,
절대.
온 거야?
드디어 왔어.
왔다 왔다.
아,
빨리 뛰어, 빨리 뛰어. 아, 왜 이렇게 갈라지네, 화면이.
아까 거긴데? 어, 머리다.
아까 거긴 아니겠지.
아.
존나 둘러왔는데.
자, 자, 엄한 거에 시선 뺏기지 않도록 합니다.
어, 이거 좀 구경하고 싶은데. 어, 이거 돈 넣어, 돈 넣어, 돈 넣어.
구-, 어, 이거 머리가 있는데, 이렇게?
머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선두에서 비킵니다.
아니, 내가 넣었는데 왜 님이 먹음?
내가 줬어, 이거.
아, 선두에서 비킵니다. 자, 그러면은 홍방장님이 다시 선두로 나가도록 합니다. 좋습니다.
이건 뭐지? 아무것도 아닙니다.
어, 물 있다, 여기. 커피도 있다.
아니, 쓸데없이 맵을 존나 크게 만들어놨어.
아,
어? 다이너마이트? 왜?
조명탄입니다. 선두로 가도록 합니다. 조명탄, 조명탄.
분위기를 위해서 조명탄을 우리가
나, 난 이거 한 번도 못 봐서 몰라.
좋아.
던져주자.
이게 끝인지 뭔지.
다 왔어. 이제 여기서 keycard를 쓰는 거군.
좋습니다.
아.
자, 엘리베이터를 누를 때도 절대 홍방장님이 누르도록 합니다.
어, 혼자 간다! 아니.
아, 니네도, 니네도 누르고
야야야야야, 뭐.
오케이, 아, 이러면 되는구나.
들어와, 빨리 들어와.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버튼이 필요한 이유가 뭐야? 자, 내가 keycard를 쓴다.
아, 산소통 빼자고. 이거 귀엽지 않냐? 산소통? 쓰고 있는 거?
자, 이게 버그로 인해서 밖에 보입니다.
<laughs>
난 안 보이는데.
나 안 보이는데?
자, 좋습니다. 자, 빅헤드랑 우밍님은 뒤로 빠지고 홍방장님이 앞으로 가도록 합니다.
오케이.
오, 야, 이런 게임이었나, 포레스트가? 야,
이야,
오.
어, 이런
와.
정말 멋있는 풍경이지만 풍경에 휩쓸리지, 휩쓸리지 않고
게임이었어?
우리 아까 그 북쪽에 산산, 그 설산 있었잖아.
가도록 합니다.
거기에 여기가 있네.
아,
음, 멋있다.
아.
선두에 서십니다, 빨리.
어, 이쁘다. 그 찰리와 초콜릿 공장 그거 같아. 자, 여기서
어, 이게 눈도 쏴요.
어?
스탑!
자!
홍방장 스탑! 천천히 앞으로 걸어가도록 합니다.
빠밤.
여기까지, 여기까지 거의 똑같은데?
그리고 아무것도 건들지 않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어.
아바타야?
자, 의자까지 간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틀어서 오른쪽으로 약 사 보 걸어갑니다. 거기 있는 그것을 눌러줍니다. 자, 여기서 상황 설명을 하자면 원래라면 여기 있는 요거 요거 요거를 누르면 비행기가
이엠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추락을 합니다. 그렇죠? 하지만 저기 있는 저 모니터를 누르면 어떻게 될지 정말 궁금하지 않습니까? 사 보
궁금해요.
아.
걸어가서 사 보 걸어가서 누르도록 합니다. 실시.
여기 눌렀어. Yes and no.
Yes.
사분의 일이 나오는데 뭐지, 이게? 네 명이 다 눌러야 된대.
아, 찬성, 찬성. 다 같이, 다 같이. 어.
음.
자, 다들 emergency shutdown 찬성하십니까?
예.
찬성하십니다.
둘.
Yes 어떻게 눌러? Y.
아니, 그냥 이 누르면 돼.
됐다.
자, 오, 뭐야, 다
엔-, 엔딩인가?
어, 다 쳤다.
같이 보내? 무릎을 꿇고 키보드를 경건하게 누릅니다.
Yes.
이건 전부 다 나오나 보네.
음, 음. 그런가 봐.
어, 그래?
응?
응?
어?
열렸다.
자, 홍방장님이 선두에 갑니다.
어, 다시 분신했어.
자, 다 선두로 갑니다.
<laughs>
허씨는 무조건 봐야 되기 때문입니다. 자, 다 오셨.
뭐야, 이거? 어, 어, 어.
자, 버튼 누릅니다. 좋습니다. 키카드를 아무 때나 그렇게 누르면 엘리베이터 작동을 합니다.
솜사탕이 빼고 우리 셋은 다 이 엔딩을 못 본 거야.
그렇습니다. 자, 다 세 명, 세 명 다 뒤에 나와 있도록 합니다.
음, 처음 보는 엔딩이야.
응.
왜냐하면 오늘 밤 주인공은 홍방장이기 때문입니다.
아이, 뭘 또 니네 방송 다 켜놓고 무슨 주인공이 나발이고 지금 그런 게 있어.
오케이.
어, 다 왔다.
어? 너무 어두워. 나
자, 불을 켜고. 이게 뭐지?
원래 저기서 끝나는 거 아니야? 원래 저기서 끝나잖아.
원래는 저기서 끝나지만 새로운 엔딩이기 때문입니다.
아,
자, 다들 홍방장님을 따라서 이동을 하도록 합니다. 자, 우밍님이 두 번째로 섭니다.
아, 싫어.
왜?
싫, 싫으면 시집 가십시오. 자, 가십시오. 계속 앞으로 가십시오.
어우, 씨, 소름 돋았다
자,
내가 뺏어버릴까 보다.
지금.
빨리 가라고. 누나가 가야 움직일 수 있어요, 우리가.
어? 아주 좁은 통로가 나왔는데? 내려가는 길.
자, 따라서 앞으로 쭉쭉 가도록 합니다.
홍누나 시집 가겠네. 미친.
어?
헐.
어,
어?
다스켓? 아, 여기서 첫 데스를 여기서 하네?
자, 빅헤드가 이렇게 쓰러졌지만 전혀 당황하지 않고 홍방장님 앞으로 가고 있었구나.
<laughs>
뒤를 절대 돌아보지 않죠.
역시 선두.
나는 걱정하지 마.
아니요, 저를 걱정해 주셨으면 했는데.
어, 이, 어, 어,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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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 뭐네?
전혀 당황하지 않고 올라옵니다.
안 끼고 가면 안 되나?
자, 그리고 홍방장님을, 홍방장님을 따라갑니다.
저절로 꺼지는데?
홍방장님이 길을 잘못 갔다고 생각하지 않아?
하지만 그는 선두이기 때문에 권한이 있습니다. 잘못 들었어요, 형님. 딴 데로 가셔야 돼요.
아이, 진짜, 씨.
저, 이쪽입니다. 제가 선두입니다. 저쪽으로 가십시오. 선두입니다.
선두 반보가 아니라 선두 바보였네.
<laughs>
그렇죠. 선두 바보.
선두 바보!
여기였군. 어쩐지 그렇다고 생각했지. 자, 이거 좀 벗자. 야, 빅헤드가 막 저거 신호탄도 던져주고 애가 센스가 있어.
아, 분위기가 또 이제 가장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어, 이거 내려가는 길밖에 없는 것 같은데?
감성. 여기도 길이 있는데요.
자, 여기도 길이 있, 있습니다.
아니, 왜?
귀찮은 것보다 일단 이거 먼저 하죠.
그럼 내려...
아, 내려가면 올라올 때 귀찮으니까.
음.
뭐지, 이거? 이거 왜 이렇게 또 다른 엔딩을 길게 만들어 놨을까?
헉! 소리.
그냥 컷신으로 할 수 있는 건데. 존나 게임을 진행을 하게 만들어 놓고 존나 귀찮게 만들어 놨어.
그러니까 말이죠.
얼마나 대단한 엔딩인지 내가 한번 지켜보겠어.
자, 뒤에 잘 따라오고 있습니까?
네.
네, 좋습니다. 자, 막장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뒤로 돌아가서 홍방장님이 꼴찌에 서서
저 왼쪽에 이거 뭐야? 왼쪽에 아이템?
저기 다이나마이트 있는 사람.
아이템.
아, 여기 있겠네, 여기 있겠네.
여기 다이너마이트. 여기서 하는 거 아닌가?
아, 이거 다이너마이트네.
어, 이게
자,
이걸로 뚫는 거네.
다이나마이트네.
다이너마이트를, 다이너마이트를 선두 홍방장님이, 어, 불 붙여서 터뜨리도록 합니다. 자, 다 뒤로 빠지고.
자, 나와, 나와.
모든 건 홍방장님 중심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저기 소리 났단 말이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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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 좋습니다.
어, 어, thank you.
자, 그럼, 어, 앞으로 따라갑니다.
이거 막힌 거 아니야?
밖으로.
웬디.
어, 뭐야 이거? 왜 밖으로 나와?
자, 축하합니다.
아, 원래는 저 비행기가 왜 그냥 지나가지? 도롱다크냐 이게?
저희가 레이저를 안 쐈으니까요.
아, 그냥 아들을 포기했구나.
어, 아.
아,
사람들을 위해서.
저게 아들을 살리면 그, 그 세포 막 그, 그 들어간 거 아니냐?
그러니까 그 원래는 비행기를 떨궈서 다른 생존자를 제물로 바쳐야 아들이 살잖아요.
어, 뭐야, 깜짝이야.
자, 끝입니다.
아, 끝난 거야?
예.
그리고 우린 여기서 계속 집을 이제 지으러 가죠.
더롱다크 시작인 거야?
와, 근데 이제, 와, 눈 오는 배경이 추가된 거네, 엔딩을 보면.
자, 끝이고 여러분들 다들 B를 눌러보시면요. 새로운 건축물들이 생겼습니다.
어디서 볼 수 있나요?
가족이라는 그 저기 뭐야 체크 표시 옆에 있는 깃발 표시 세 번째 걸 눌러보시면 가족이라는 어, 건축물이 따로 생깁니다.
헐, 서 있는 팀이, 어, 안타깝다.
아, 무섭다. 못 잊고 이러는 거잖아.
그렇지. 정말 가슴이 아픈 거죠.
아,
앉아있는 아내.
슬프니까 하나만 만들어 볼까요, 저희?
그, 앉아있는 아내인데 위에는 와이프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주인공이 두 집 살림을 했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난 아내를 만들겠어.
나도 아내 만들 건데?
나무가 필요한데?
결국에 또 벌목이네? 오케이.
아,
<laughs> 결국 벌목해야 되네.
전기톱이라도 가져올걸.
아, 결국 또 일을 해야 돼, 마지막에?
그냥 앉아있는 아내랑 서있는 와이프 중에 누가 본처일까요?
나는 앉아있는
앉아있으니까 좀 나이가 많지 않을까?
거기가 본처겠지, 그러면.
<laughs> 자기가 나이 많으면 본처야?
그렇겠지.
그렇지, 대체로 그렇지.
그쵸.
보통은.
나뭇가지를 가져오셔야 된다, 여러분. 통나무를 벨 게 아니라.
아이, 그, 씨.
야, 쟤네한, 쟤네한테 있나 물어보자.
음. 아, 뒤늦게 말씀드려서 정말 스미마생이지만.
<laughs> 다 통나무 갖고 왔어, 샹. 야, 여기 무슨, 무슨 나무가지가 있냐, 여기.
아! 아! 나 이제 약해졌어. 갑바 하나도 없어. 도와줘.
이게 나무까지인가?
자, 그 뱄을 때 촉감이 없는 것이 나뭇가지입니다. 뱄을 때 넘어가는 게 나뭇가지가 아닙니다. 아시겠습니까?
와, 이거,
그러니까 누나는 지금 잘못된 걸 캐고 있다고.
아, 그렇군.
예.
이거 같은데?
얇은 거 있어요. 얇은 거, 얇은 거.
얇은 거 있어요.
예.
아, 이렇게 얇은 것도 넘어가는 거면, 어, 됐다. 이게 지역이 새로 추가된 것 같은데, 그지? 여기, 여기 있다.
그렇죠. 이 지역이 새로 추가된 거죠.
그럼,
그리고 저희가 다시 이 산을 하산해서 내려가면은 컨저링 나무로.
아, 아.
어, 저 새끼 도망간.
형님, 그것도 나무입니다.
아니야. 나무 아니야, 이거. 내기 할래?
내기 하실까요?
내기 하자.
나무네. 이렇게 떨어지면.
오, 나무까지구나.
어,
장, 장난아?
하지만 내기에 물품을 건지 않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무슨 씨발 서른여덟 개나 필요해, 개새끼가 진짜. <laughs> 해내도 너무하네. 아이.
<laughs> 탈출해가지고 엔딩 보고 난 다음에 하는 짓이 나무 베는 거야?
Help me! Help me!
Wait, wait.
와, 갑자기 저 아줌마 뛰어나서. 아니, 나 같으면 저 원주민들을 길들이겠다. 그래서 군림하는 거야.
역시 그런 지휘관에.
어, 그래서 밥 짓게 하고 막 노가다 할 필요도 없고 얼마나 좋아.
자, 여러분들 나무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어?
칠십육 개만 모으면 되니까.
아, 안 할래, 씨장. 저걸 왜, 저걸 왜, 어, 하지 말자.
그래, 우리 이거 하지 말자.
야, 나.
가족이 꼭 필요한 건 아니잖아.
그렇지. 이런 거, 이거 말도 못하는데,
맞아.
우리가 가족이니까 그렇지?
여기서 뭐 무슨 짓이야. 그래, 그래, 그래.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굳이 과거 연인을 할 필요가 있나?
맞아.
이렇게 네 명이 있는데, 그치?
맞아. 과거는 과거일 뿐이야.
시커먼 저기 인도인 네 명, 어?
맞아, 맞아.
과거, 과거.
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엔딩을 봤습니다. 방장아, 유튜브 잘 되나? 어, 잘 모릅니다. 내가 오늘 광고를 봐줬구만.